오늘도 나가실 때는 작은 우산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까지 경북 중북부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대구와 경북 남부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은 내일 오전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는 내일 밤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수요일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오 도, 안동은 십사 도, 포항은 십팔 도로 어제보다 다소 낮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안팎 예상되고요. 이번 주 계속해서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다만 점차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강해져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오 도, 김천은 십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구와 김천 모두 이십삼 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십사 도, 문경은 오늘 십오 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안동 이십삼 도, 문경은 이십이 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오늘 십팔 도로 시작해 낮에는 이십삼 도에 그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또 한 차례 가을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그치고 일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급격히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